3, 2, 1, 0.
안녕하세요. 올댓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K5 신차패키지 스타일7번 올댓오토모빌의 대표 상품 소음 감소에 특화된 방음 시공 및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 가디언 GP04까지 K5 최상위 신차패키지 시그니처 작업에 관한 설명 영상입니다. 첫 번째 썬팅 시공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V쿨 K 반사필름 dark bronze 색상으로 전면 28%, 측후면 14%로 시공되어 있고 추가 시공 선택으로 썬루프 28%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투과율 14% 필름의 스펙은 적외선 차단율 82%, 자외선 차단율 99.9%, 태양열 에너지 63%로 만족스러운 기능뿐만 아니라 뛰어난 프라이버시 효과에 특화된 제품입니다. 실내에서 봤을 때 시인성도 매우 좋습니다. 블랙 차량과 dark bronze 색상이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저희는 썬팅을 시공할 때 전용 clean room에서 15년 경력의 전문 기술자분께서 깔끔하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올댓 MVR 하부 방음은 친환경 폴리머 코팅으로 방음, 방진, 방청 세 가지를 한 번에 충족시킬 수 있는 제품으로 주행 중 이물질로부터 차체를 보호하고 부식 방지 효과와 소음 및 진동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휀다 휠하우스 방음 방진 작업의 경우 차체와 휠하우스 커버 사이에 방진 패드를 부착하고 undercoating 소재인 친환경 MVR 폴리머를 도포하여 내구성을 극대화시키고 방음 소재인 신슐레이트 작업을 통해 타이어 및 노면 소음, 풍절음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유리막 코팅 작업입니다. 전체 도색면에 하이엔드 유리막 코팅인 가디언 GP04 제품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화성, 내구성, 지속성, 내화학성 등 최종 테스트를 실제 고가의 차량에 실험하여 검증된 제품으로 maintenance 프로그램을 통해 반영구적으로 유지하실 수 있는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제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차량 원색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발색력이 뛰어나고 강한 경도와 발수력으로 신차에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유리면 전체에는 나노텍 울트라 글라스를 시공하여 발수 효과로 일정 속도에서 빗물을 튕겨내 비가 많이 올 때 시야 확보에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리미엄 서비스 품목입니다. 먼저 스크래치 생활보호 필름인 PPF 필름 8종 패키지입니다. 헤드라이트, 도어컵, 도어 엣지, BC 필러, 트렁크 lid, 트렁크 상단까지 시공되어 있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저가형 재질이 아닌 자가 복원력이 뛰어난 고탄성 우레탄 독일 레인보우사 필름으로 컴퓨터 정밀 커팅으로 칼을 사용하지 않고 시공하고 있습니다. 코일 매트 스크래치 방지 커버입니다. 코일 매트는 아직 입고되지 않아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이고, 스크래치 방지 커버는 수납장과 도어 4피스와 트렁크 입구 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올댓 타올 패키지 7종 세트와 내비보호 강화 유리입니다. 올댓 오토모빌에서 작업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작은 감사 선물입니다. 내비보호 강화 유리는 스크래치로부터 화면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나노텍 시트 코팅 2회 시공입니다. 밝은 시트 색상은 운전석 같은 경우 청바지로 인한 변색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변색으로부터 보호하고 발수 효과로 이물질을 쉽게 닦아내실 수 있습니다. LED 교체와 실내 향균 탈취입니다. 번호판 등과 트렁크 등을 일반 전구에서 LED로 교체해드리고, 모든 작업이 끝나면 피톤치드 연무 기계로 실내를 향균 탈취해서 세차 냄새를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K5 신차 패키지 스타일 7번에 관한 시공 내역이었습니다. 신차에 필요한 모든 작업이 들어가 있는 올댓 추천 패키지입니다. 앞으로 작업이 완료되는 차량들로 다양한 패키지 내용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